네, 첫 소식은요, 박지영 리포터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교육공감 프로젝트 꿈틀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벌써 두 번째 시간이로군요.
네, 그렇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세대를 살아갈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우리 부모님들, 또 예비 학부모님들 고민이 많으시죠? 우리 아이들의 꿈틀이 될 교실은 이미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초등학교 교실의 일상이 된 코딩 교육을 보면서 놀라셨다면 오늘 역시 두 눈 크게 뜨고 놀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미래 교육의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학창시절 책만 펼치면 한숨을 휴. 가끔 그럴 때가 있었죠. 이걸 왜 배워야 되지? 이걸 어디다 써먹어? 복잡한 수학 공식, 빽빽한 암기노트를 통해 쌓은 지식이 결국 실생활과 분리돼 버린다면 아무리 많은 것을 익힌다 한들 무용지물이겠죠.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우리 교실에 불어든 변화의 바람, 교육 패러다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화제의 수업. 경험을 통해서 배움을 만드는 프로젝트 수업을 교육공감 프로젝트 꿈틀에서 파헤쳐봅니다. 꿈틀이 찾아간 교육 현장은 청주 솔밭초. 최근 교실 혁신을 주도하는 프로젝트 수업이 바로 이 교실 안에서 이뤄진다는데요.
프로젝트 수업이라 어떤 건지 궁금해지네요.
보통 교실에서 이루어지는 수업이라고 하면 우리 선생님은 오늘의 수업 내용을 칠판에 열심히 적고 또 우리 아이들은 그 내용을 받아 적어야 되는데 요즘은 이 교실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나 봐요.
네, 요즘은 교사 주도의 그런 수업 방식에서 학생 중심의 수업 방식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교과서를 탐색하되 그건 주제망을 확장해가는 과정일 뿐 아이들이 스스로 지식을 탐색하고 구성하는 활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지식을 탐색해 나가는데 교과서란 생각 지도에 가깝습니다. 오늘 주제를 스스로 탐구하며 생각의 가지를 뻗어나가는데요.
민주적인 의사결정에 따라서 해결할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겁니다. 오늘 프로젝트 학습의 주제는 우리 도서관, 우리가 만들어요입니다.
오늘 프로젝트 수업 주제는 학교 도서관을 어떻게 리모델링할 것인지 방법 제시하기입니다.
뭔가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이들이 어떻게 풀어가게 될까요?
도서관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겠는데요.
프로젝트 학습이란 것은 일반 교과 수업과 어떤 점이 다른가요?
네.
프로젝트 학습은 교사가 실제적인 문제들을 아이들에게 제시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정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겪으면서 스스로 지식을 탐색하고 찾아보고 자료들을 활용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스스로 지식들을 구성해가는 방식을 말합니다.
사회 교과서에서 민주주의의 의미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번엔 생활 속에서 민주주의의 의미를 아이들이 몸소 문제 해결을 통해 체험해보는 건데요. 오늘 프로젝트 주제가 우리 학교 도서관을 어떻게 리모델링하면 좋을까 제안하는 거잖아요. 그 첫 번째 단계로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우선 모든 친구들과 토의해보고 이 프로젝트 활동 계획서를 작성해서 한번 리모델링을 해볼 계획입니다.
우리 학교 문제는 우리가 해결한다! 머리를 맞댄 아이들.
어떤 얘기가 오가게 될까요?
자, 이거 아이들이 리모델링한다.
문제 해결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
궁금하네요.
먼저 도서관 가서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도서관에 가서 문제가 뭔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자고로 현장에 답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서관에 가서 문제점을 찾아본다. 헉, 그럼 직접 현장도 가는 거예요?
네, 교실 안에서는 친구들과 도서관의 문제점을 찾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도서관까지 직접 가가지고 친구들과 문제점을 찾을 거예요.
우와.
문제 해결을 위해 도서관으로 향한 아이들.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학교 도서관의 모습과 같아 보이는데 직접 줄자를 가져와 책꽂이 길이를 재보기도 하고요.
우와.
작은 것 하나하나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가방 보관함이 여기 있어서 좀 좁아 보이지 않아? 아, 그러면 가방 보관함이 어차피 쓸데도 없으니까 밖에다가 빼버리면 넓어 보이고 좋을 것 같아.
우리 아이들의 눈에 하나둘 개선할 점들이 포착됩니다.
아무래도 교실에서 의논을 하는 것보다 직접 현장에 와서 문제점을 찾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네요.
프로젝트 학습의 문제는 아이들의 실생활과 관련 깊은 실제적인 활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동기가 확실히 부여가 되죠. 그런 동기를 가지고 스스로 찾아보고 의논해보고 생각해보는 과정에서 자기주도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교사 주도가 아니라 학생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 수업. 학생 수에 비해서 협소한 학교 도서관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을까요?
궁금해지네요.
지금 보니까 친구들이랑 아주 열심히 의견을 주고받던데 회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먼저 이 도서관 안에는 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요 교사용 학부모 도서용 이게 제일 먼저 있으니까 이것을 저 구석으로 놔두고 이쪽에 다른 저 멀리 있는 책들을 놔두게 되고 밖에는 더 의자랑 책상을 더
<laughs> 이미 다 정리가 돼 있어요. 네.
아니, 인테리어 전문가 같잖아요.
구매한 다음에 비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의 주인공이 아이들이라면 선생님은 이 수업을 처음부터 계획하고 설계한 연출자인데요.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길을 잃지 않고 최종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선생님의 몫입니다.
이 지켜봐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주제별로 책을 놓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는 주제별로 책이 놓아져 있어. 요 구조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선생님의 역할도 있을 것 같거든요.
배움의 주체인 학생들이 탐구하고 탐색하는 그 과정을 교사가 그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조력하면서 그 과정에서 상담도 하고 관찰도 하고 아이들의 활동을 평가하여서 피드백을 적절하게 제공해서 아이들이 그 활동을 통해서 제대로 배워갈 수 있는 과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현장 답사까지 마쳤으니 이제 모둠별로 구상한 도서관 리모델링 방안을 발표 자료로 정리하는 일에 돌입할 차례인데요. 저는 대학교 다닐 때나 이 프리젠테이션 준비를 해봤는데 요즘은 우리 초등학생들도 척척 해내더라고요.
야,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정말.
저는 발표라고 해서 또랑또랑한 목소리로 하는 말로 하는 발표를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설계도부터 발표 PPT까지 모두 직접 만드네요.
국어, 사회, 미술 등에서 배우는 활동들이 통합적으로 주제가 통합이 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설계도를 그려본다든지 자신들이 발표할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매체를 활용해서 자료를 활용해서 발표를 한다든지 하는 과정들을 겪는 일련의 그 과정들이 발표를 준비하는 데 담기게 됩니다.
정말 주도적으로 하게 되네요. 대단합니다.
사진과 글, 그리고 직접 그린 설계도까지 다양한 방법을 총동원해 발표 자료를 만드는 아이들. 머릿속에 그려낸 것들을 잘 전달하는 것도 오늘 수업의 목표인 셈입니다.
도서관을 리모델링 해야 되잖아요. 이 구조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일단 먼저 앉을 자리가 부족하니까 창문 앞에 혼자 앉을 수 있는 책상이랑 의자를 놓고 여기는 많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원형 탁자랑 그다음에 편히 앉을 수 있는 소파 등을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이야기를 듣고 설계도를 보니까 진짜 이해가 쏙쏙 되네요. 능력자인데요?
<laughs>
오늘 수업에서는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란 없습니다. 아이들은 책이 아니라 직접 부딪히며 해결 방안을 찾아냄으로써 지식만이 아니라 지혜를 배우게 되거든요.
아이들이 굉장히 당당하고 무언가
지금
네.
주도적으로 아주 잘하고 있어요.
발표만을 앞두고 있잖아요. 프로젝트 수업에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과 더 친해지며 팀워크와 협동성도 기르고 저희가 스스로 하고 서로 주고받고 하니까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것보다 더 지식을 늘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 수업은 주제에 따라서 길게는 며칠에 걸쳐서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시간은 3시간 동안 아이들이 수행한 결과물을 발표하고 생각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가운데 소파와 동그란 책장을 함께 놔두어 친구들이 여기 앉아서 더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곁에서 지켜본 문제 해결 과정을 토대로 아이들의 결과물을 꼼꼼히 평가하는 선생님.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동료 평가와 자기 평가입니다. 아이들은 친구들의 발표를 듣고 궁금한 점을 묻기도 하고요. 의견을 보태면서 우리가 머물고 싶은 도서관을 선명하게 그려나갑니다.
우리 모둠의 발표를 들어보니까요, 굉장히 예리한 부분을 잘 짚어낸 것 같아요. 발표를 해보니까 어땠어요?
처음에는 떨려서 잘 못했는데 차근차근 해나가고 발표가 끝나고 친구들이 의견을 모아주고 좋은 점을 말해줘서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교육의 목적이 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게끔 하는 것이라면 스스로 배움을 구성해 나가는 프로젝트 수업은 그 목적에 성큼 다가가는 도움닫기가 아닐까요?
오늘 프로젝트 수업을 함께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생각이 꿈틀거리는 미래교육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프로젝트 수업이란 네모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프로젝트 학습은 종합선물 세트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학습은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교과들을 접하게 되고 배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교사는 그 과정을 조력하고 아이들에게 그 과정에서의 피드백을 적절하게 제시하여 아이들이 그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미래를 살아가는 아이들에게는 다양한 역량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역량들을 종합적으로 기를 수 있는 수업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실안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학생이 중심이 되는 프로젝트 수업 화이팅!
네, 이 프로젝트 수업은 그냥 책으로 읽으면서 지식을 배우느라고 힘들었던 그런 수업 방식이 아니라 무언가 계속 직접 참여하면서 뭔가 몰입하게 되고 도전하게 되고 뭔가 공감을 이끌어내게 되는 그런 수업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음.
이렇게 우리의 수업 패턴이 달라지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프로젝트 수업이란 원래는 아예 없다가 새롭게 생겨난 수업 방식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서 교과서만을 달달 외우고 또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가르쳐주는 수업 방식으로는 미래 세대를 살아갈 때 필요한 역량을 온전히 기르기에 어렵다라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주목을 받게 된 거죠.
네.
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프로젝트 수행 과정을 보게 되니까 친구들끼리 협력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문제를 해결하면서 아이디어를 내기도 하더라고요. 마치 뭐 이 대학이나 혹은 직장 생활에서 하는 것들을 미리 좀 경험해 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을 많이 좀 알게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요즘은 자동화 또 디지털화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정보와 지식을 공유할 수 있게 됐잖아요.
많고 많은 지식들 틈에서도 스스로 배움을 구성하는 프로젝트 수업, 21세기에 꼭 필요한 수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교육 공감 프로젝트 꿈틀은 과연 우리 학교 현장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나를 이렇게 상세하게 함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지금 보니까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꿈틀꿈틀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자, 다음 주엔 또 어떤 현장이 소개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